두 개의 그릇 A, B가 있습니다. 밀가루 각각 일 킬로그램씩 들어있고 A에 담긴 밀가루의 사분의 일을 B에 담긴 사분의 일을 B에 먼저 담았네. 그때 B에 담긴 밀가루의 절반을 그릇 A에 다시 담는 것을 일 회라고 이야기를 했어요. 자, N번 시행했을 때 A에 담긴 밀가루의 양은 이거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. 됐죠? 자, 그러면은 자, A에 지금 A에 N그램이라는 양이 담겨져 있다라고 해보자. 일단 B 쪽에 담긴 양을 비엔 번째 그램이다. 이렇게 쓸게요. 이 둘이 더하면 뭐겠어? A의 N 플러스 B의 N은 서로 상황을 보면 주고받는 것밖에 안 되잖아. 그래서 전체 양은 A에도 일 킬로그램, B에도 일 킬로그램이기 때문에 이 킬로그램이 있을 거다. 이 말이 된 거. 됐죠? 단위는 킬로그램이니까 그냥 이라고 쓰자. 자, 그러면 시행이라는 것을 얼만큼 줬대? 사분의 일 에이엔만큼 주겠다라고 그랬어. 사분의 일만큼을 B에 넣겠다 그랬으니까. 그럼 A에 남는 양은 사분의 삼 A의 N이 남았을 거예요. B에는 비엔 플러스 사분의 일 A의 N만큼 들어있을 거야. 여기서 무슨 짓을 했느냐? 여기 들어있는 양의 절반만큼을 넘겨주겠다 그랬거든요. 그때 여기 있는 양이 A의 N 플러스 일이다 라고 이야기를 한 거죠. 그죠? 그럼 여기에 원래 사분의 삼 A의 N이 있었고 이 녀석에 대한 절반 이분의 일 비엔 플러스 팔분의 일 에이엔이 넘어간다는 뜻이 됩니다. 그러면 이제 얘랑 얘랑 계산이 가능한 거니까 팔분의 칠 A의 N이라 쓰면 되고 이분의 일 비엔이라는 것은 얘를 통해서 비엔이라는 것을 이 빼기 에이엔으로 쓸 수 있으니까 이렇게 쓸 수 있다 이 말이 됐죠. 따라서 A의 n 플러스 일이라는 것은 팔분의 칠 A의 n 더하기 일 빼기 이분의 일 비엔 팔분의 사니까 팔분의 삼 A의 n 플러스 일 이렇게 정리가 된다는 거죠. 그래서 P값이라는 것은 팔분의 삼이 될 거고 Q는 일이 될 거다. 팔분의 삼에서 일을 빼자. 오 번이 되겠죠. 요것도 첫째 항은 찾을 줄 알아야 됩니다. 첫째 항은 A가 일 킬로그램일 때 제일 처음에 한 번 시행한 결과를 우리는 첫째 항으로 잡아야 된다는 뜻이거든요. 그러니까 요 녀석이 일이 됐을 때의 결과를 생각하면 팔분의 십일이라는 것을 한 번 시행 후의 결과, 이 녀석을 첫째 항으로 잡고 이런 관계에 의해서 일반항 조사까지 공부를 해놓으면 제일 좋겠죠.